맥스크루즈 준비하시는 분들이 더 뉴 맥스크루즈에 뭐 오토 홀드, 전자파킹, 그리고 등급 높은 거 이렇게 들어가려고 하면은 아직도 한 1600만원, 1700만원, 저희가 갖고 와야 1500만원대입니다. 일반 딜러분들이 그냥 대충 찾아주는 그런 금액대로 보시면은 1800만원, 1900만원대까지 아직도 나가요. 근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 그냥 맥스크루즈입니다. 일단 여기 먼저 액튠 사운드 들어갔어요. 위쪽으로 메모리 시트, 1열의 통풍 시트, 그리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까지 다 가지고 가시면서 1040만원에 준비했어요. 구미 땡기시죠? 한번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 남선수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맥스크루즈 2.2 이륜의 익스클루시브에 위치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어요. 2013년 10월 등록한 차량으로 2014년형 차량입니다. 키로수가 13만 3천밖에 타지 않았어요. 연식 대비 키로수 굉장히 괜찮습니다. 굉장히 괜찮은데 가격이 1040만 원이에요. 이렇게 HID 헤드램프, 안쪽으로 전자파킹, 오토 홀드, 1열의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뒤쪽에 전동 트렁크까지. 근데 또 여기서 또 놀라실 점은 성능 기록부에 단순 한 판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용도 이력마저도 없는 엔진 미션 하체에서 누유 한 방울도 없는 성능 올량호 판정 받은 차량이에요. 정말 차량 상태가 너무 좋고 괜찮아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앞쪽부터 보여드리면은 전방 감지기 들어갔습니다. 이쪽으로 HID 헤드램프 들어갔어요. 차량 자체가 뭐 은색 바디가 싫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근데 맥스크루즈를 은색을 찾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관리하기 편하고 좀 험하게 운전하시는 분들, 험하게 그냥 차를 좀 험하게 쓰시는 분들, 관리 귀찮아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정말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옆쪽으로 오시면은 타이어 tread 70%가량, 휠 컨디션 깨끗하죠. 깨끗한 상태 보이고 있고, 사이드 미러에 사이드 리피트 깨끗하게 부착되어져 있고, 외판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외판 정말 좋습니다. 정말 좋고, 중고차다 보니까 이런 살짝의 문콕 정도는 보여지고 있는데 정말 외판 상태 굉장히 우수하다고 볼 수 있어요. 뒷타이어 tread 한 40%가량, 휠 컨디션 정말 깨끗하네요. 정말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오시면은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당연하고, 이건 당연하지 않아요. 이건 솔직히 당연하지 않습니다. 이 연식에 이 SUV를 1040만 원에 가지고 가면서 이 전동 트렁크가 들어갔다는 건 당연한 옵션이 아닙니다. 정말 고급 옵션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현식 모하비에도 없어요. 전동 트렁크.
그니까요, 뭐 모하비에도 안 들어갔는데 맥스크루즈에 넣어줬다니까? 기아보다 현대가 더 위라는 거지. 그래서 <laughs> 뒤쪽으로 보시면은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옆쪽으로 3열에 공조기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 정말 넓은 수납 공간, 아래쪽에 약간의 수납 공간 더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에 luggage 스크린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거 필요하시면은 이쪽에 옆쪽으로 부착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 캠핑 시즌이잖아. 이제 캠핑 시즌인데 여기 보실래요? 220V. 정말 캠핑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죠. 이런 것까지 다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운전석 쪽 외판 상태 보여드리면은 외판 상태 이쪽만 한번 쭉 찍어 주시겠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문콕으로 인한 붓칠 처리 잘 해주셨는데, 근데 어쨌든 멀리서 탁송 받으시는 분들은 알고 계셔야 되니까 이렇게 문콕으로 인한 붓칠 되어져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2열 컨디션은 이쪽에서 바로 보여드리면은 2열 시트 컨디션이 이게 어떻게 14년식이냐고. 정말 그냥 새거같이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고, 도어 쪽에 2열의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오프닝 때 말씀드렸다시피 액튠 사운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사운드 자체도 엄청 좋으니까 한번 이따가 들어보시죠. 이제 1열 가서 보시죠. 1열에 탑승했습니다. 위쪽부터 보여드리면은 실내 등 앞뒤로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 뒤쪽에 이렇게 선글라스 수납 공간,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루링크까지 들어갔어요. 14년형의 블루링크, 정말 안 넣던 옵션입니다. 정말 안 넣던 옵션인데 블루링크까지 들어갔고, 대시보드 컨디션 굉장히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갔지만 구형 내비게이션이라서 크게 신경은 안 쓰실 것 같고, 여기에 액튠 사운드까지 또 써져 있네요. 액튠을 굉장히 자랑을 많이 했어. 이럴 때는 막 이런 거 많이 썼었는데 막 눈에 다 보일 수 있게 블루투스면서 액튠 막 이런 거 엄청 많이 썼었는데 요즘은 그런 거 잘 안 넣잖아요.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네, 지금은 이런 거 아무데도 안 써져 있어. 근데 옛날엔 진짜 이렇게 많이 써졌었는데 좀 아쉽긴 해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오디오 컨트롤러 들어가면서 오디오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예술인 기회소득, 체육인 기회소득, 농어민 기회소득, 장애인 기회.
확실히 액튠 사운드가 들어가면서 음질, 음향 정말 좋습니다. 아래쪽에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면서 오토 버튼 누르게 되면은 내비게이션에 즉각적으로 연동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그 아래쪽에 약간의 수납 공간, AUX 단자, USB 단자, 기어봉 옆쪽으로 1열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오토 홀드의 전자 파킹, 전후방 감지기까지. 이 연식대에 사실 더 뉴 맥스크루즈 이 오토 홀드랑 전자 파킹 가지고 가려고 하면은 1700만원대는 줘야 돼요. 1700만원대? 그 정도 나오겠죠? 더 높으면은 1900만원대까지 나오는데 이거까지 다 가지고 가지 1040만원? 저는 말도 안 되는 가격이라고 생각해서 이 차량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스티어링 휠 컨디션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 볼륨 컨트롤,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핸들 민감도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실키로수 13만 3168km가량 탄 차량으로 RPM의 부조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어요. 도어 쪽 보여주시면은 이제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면서 이게 진짜로 왜 1040만 원에 나왔는지 모를 정도로 이 단순 외판 교환 하나 없고 용도 이력 없고 정말 좋은 차량인데 이게 왜 이 가격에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맥스크루즈 준비하시던 분들 빠르게 연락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나가서 마무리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맥스크루즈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옵션이 굉장히 다양해요. 2014년형 차량으로 가지고 가기 힘들었던 오토 홀드, 전자파킹, 1열의 통풍 시트, 그리고 뒤쪽으로 전동 트렁크까지 다 가지고 가시면서 1,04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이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 위쪽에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